진신사리가 발견돼 학계의 관심을 끌었던 충주시 고불선원에서 독립운동 종교지도자 유물 전시회가 열립니다. 문화재청에서 확인된 일제강점기 종교지도자 유물 팔십여 점이 전시될 예정입니다. 유경모 기자의 보도입니다.
충주시 신니면 고불선원. 고불선원은 지난해 삼월 한국고미술협회에서 조선 초쯤으로 추정되는 소조불상의 복장사리함을 개봉했습니다. 사리함에선 진신사리와 옥제약사 불상, 부적 등이 나왔으며 한국고미술협회는 진품임을 확인하는 감정서를 전달했습니다. 진신사리가 발견된 뒤 전국 서른세 곳 사찰을 돌며 공개 행사를 펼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진신사리를 모신 오대 보궁은 양산 통도사와 정선 정암사, 영월 법흥사와 인제 봉정암, 오대산 중대 사자암 등입니다. 이런 고불선원이 이번에 삼일절을 앞두고 뜻깊은 전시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고불선원이 보유한 일제강점기 종교 지도자들의 유물 팔십여 점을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독립운동 종교 지도자 유물 전시회는 삼월 일일부터 사월 구일까지 고불선원 전시실에서 열립니다.
유품들이 시월 달에 근대 문화자 목록 자료로 잡혔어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를 아, 이 시대에 지금 이렇게 어렵게 살 때 한번 이거를 되새김질해서 우리 잘 견뎌보는 마음으로 하게 돼, 하자 하고 제가 생각을 해서
이번 전시회엔 만해 한용운 스님과 독립운동가 구화 스님 등의 유물이 공개됩니다. 특히 일제강점기 의병모의 혐의로 체포됐던 증산 강일순의 대순정경 육필본이 선보일 예정이어서 학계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육필본 이외에도 참정신으로 배울 일과 천심경, 서른여섯 개의 간찰료도 공개됩니다.
그 당시에 그 지금은 대순진리라든가 뭐 증산교라든가 뭐 원불교도 같은 뭐 맥으로 보고 있는데 종교를 떠나서 그 어려운 시기에 그걸 이겨냈던 그 어른들 거니까 이번 기회에 뭐 이런 자료도 보고 여기에 역사가 다시 여기가 정의부했던 운동했던 근원지이기 때문에 그것도 구경하고 전국에.
지난해 시월 고불선원 소장 유물들이 문화재청으로부터 문화유산으로서 문화가치를 인정받았습니다. 씨씨에스 뉴스 유경모입니다.